됐나? 아씨, 정신이 없다 지금. 자, 온카TV에서 다들 잘 보고 계시죠? 곱이 계속 올라간다고요? 그래? 좋은 건가? 강력한 한 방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누나. 슈퍼윈? 자, 유튜브의 목소리는 잘 나오죠? 그래도 어떻게 된 거야? 손해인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다시 한 번 해. 안 주면 잡돌이 한다. 나와야 된다. 나와야 된다. 그 배스가 그래도 프라그마틱에는 되게 효자 게임 같기는 하거든요. 배스의 종류가 많잖아. 좀 빠른 진행 해볼까요? 돌리고. 자, 국내 최고의 놀이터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저 어벙이의 가족이 되어주십시오. 환전텀, 게임 제재, 베팅 방식 제한, 슬롯 게임 당첨 상한 없는 놀이터 찾으시는 분들, 이런저런 제재사항 없는 괜찮은 놀이터 찾으시는 분들 연락 한번 주세요. 최선을 다해 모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배스에 막 이상한 거 막 쏘는 거 있는데. Reel repeat 이거 아니야? 순데렐라 이거 맞아요? 순데렐라 이거 맞지?
이거. 근데 이거 비싸. 이게 와. 하프로 사볼까요? 하프도 웬만한 저거보다도 비싸. 너무 비싸. 이제 너무 비싸졌어 게임들이. 자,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생방송 어벙이쇼 매일 저녁 6시부터 새벽 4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고품격 도박쇼, 고품격 도박쇼를 조장하는 어벙이쇼 찾아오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방송합니다. 매일매일 저녁 6시부터 새벽 4시까지 하고 있어요. 놀이터 이전 계획, 새로운 4대 맞춰보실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뭐야 이거? 이렇다니까. 농철! 농철! 10,000원. 아, 네, 씨. 이거 배스들이 왜 이렇게 속을 새기냐? 어? 잠깐만요. 이거 지금 유튜브 다시 또 리방해야 돼요. 아, 삑사리 민호님 유튜브 지금 리방할 거거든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이거 온카TV는 계속 전송되고 있습니다. 연병 제일 비싼 거 사자. 때리고 유튜브는 리방을 할게요. 죄송합니다. 온카TV는